하루의 일상 속에서 커피 한 잔의 여유가 우리 삶에 또 활력이 되겠죠. 즐겨볼 만한 카페를 찾아서 오늘은 감성택시가 카페 감성을 소개합니다.
카페 감성 내부 동영상으로
커피 충전하고 싶으시죠? 난 내가 보고 싶은 날은 카페로 간다. 그리고 커피를 마시다가 가끔은 커피가 되기도 한다. 커피 한 잔이 우리를 행복하게 합니다. 둥근 잔 속에서 커피가 물끄러미 나를 바라보며 인사를 건네옵니다. 그리고 카페 사장님도 인사를 하네요. 뭘로 주문할까? 메뉴판도 살짝 쳐다보고 앙증맞은 장식물이 하모니카 노래 한 곡 선물하고 한화 이글스 최강 한화. 아, 아들이 야구선수군요. 일하는 뒷모습마저도 아름답습니다. 친구처럼 편안한 카페 공간에서 커피 한잔하고 싶으시죠? 향이 부드러운 커피, 진한 커피 기호에 따라 선택하시고요. 카페 감성은 유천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